I just wanted to let you know that I miss you.
영상이거든. 애들 이렇게 막 찍으면 돼.
아, 대박이야.
들고 다니면서 애들 찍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지금 됐어. 촬영했어.
오! 대박이다. 나 찍어줄게. 봐봐. 저 봐봐. 다 서봐.
어디 가는 거예요? 여기 나 나온다. 잠시만. 거울 좀 볼게요.
우와.
야, 여기서 이렇게 하면 딱 시작할까?
잠깐만, 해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고서 너가 그냥 멀어줘야지.
아, 들어.
이렇게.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래? 약간 엉성한가?
살짝 엉성한.
우리의 브이로그. 나. 짱 신기해.
영상, 오늘의 영상. 영상 찍는 겨.
누가 찍는 거야?
쌤이 이걸 찍으래.
뭐야? 고프로야? 고프로야?
어.
우와.
우리 반만 찍는 거겠지?
아, 이게 쌤이 말씀하신 거구나.
진짜? 은서야, 너 이게 돌릴 수 없나?
아니야? 이렇게 찍어야 돼. 우리 영상 찍어야 돼.
뭐야?
얘들아, 하나 둘 셋 뿅 하면 안 돼.
우와.
나 이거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
자, 간다.
네.
우리 반.
왜 불렀어? 근데 여기 1반만 나와야 해?
그냥. 얘들아, 너 여기 1번만. 1반만 나와야 돼요?
자, 자르면 돼.
자르면 돼, 거기 봐.
나 해주겠지. 모자이크 원해? 모자이크 해야지. 야, 1반은 모자이크.
우리 반? 우리 반이 누구야?
우리 1반인 척 줘봐.
우리 반.
우리도 1반인 척. 아, 빨리 가. 하나 둘 셋 뿅 하고 가면.
우와.
손을 딱 가리고.
사진이 뭘까?
얘들아, 이거 하면 안 돼. 은서야, 이거 몰라. 아, 됐다.
얘들아, 내가 이쁘게 찍어줄게. 보일라나?
반대로.
야, 너 근데 되게 이뻐, 지금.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1반 김지연이고요.
아, 제발. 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예쁘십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찍고 있는 거야?
어, 네. 찍고 있대.
네.
야, 이거 안 돼. 이거 우리만 찍어야 돼, 우리만.
아, 알았어.
1반, 1반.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일단 출발할게요.
가자.
이거 전면 어떻게 하는 거임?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전면 카메라 없어요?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여기 보죠.
아, 맞네. 아, 그러네요. 네, 가보겠습니다. 안 가네요?
아, 안 가요?
꺼지면 그거 요 터치하면 돼.
네.
화면 꺼지면 요거 터치하면 이렇게 돼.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니.
뭐야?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주시고요, 이제.
야, 쟤는 야, 30분 경과. 아, 지금 또 산을 오르고 있고요.
아, 지금 거의 정상에 다 와가는데, 진짜 한 30분 동안 걸었잖아요, 저희.
야, 유튜버는 그거 아니야, 이거야. 일단 줘봐. 이렇게 해야 돼.
아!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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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간다. 이제 천천히 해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야, 진짜 바보같이 보여, 여기서 보면.
다시 들어줘. 아, 백두산. 여긴 백두산이고요.
가봅시다.
아, 야, 너무, 너무, 너무 짱.
나 유튜브 된 것 같아. 아, 무슨 일이야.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긴 바로 매개성당.
아니지. 매개 성당 이렇게 해야지. 야, 거의 그거 아니야?
힘들어서.
행운의 여보세요? <laughs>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세요.
지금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아니, 카메라를 들었으면 제대로 이렇게.
아, 네네네. 저기 가고 있습니다. 앞에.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어머. <laughs> 창피해.
제대로 주세요.
네, 저희. 네, 도착, 도착.
네. 도착.
도착.
아, 내 벚꽃 필 때 왔는데, 그치?
아씨. 벚꽃 필 때 갔으면 됐는데.
그때 저번에 찍었던 거 기억나?
와, 나 우리 개고생. 아.
아, 그때.
어떻게 찍을까 막 하면서 막.
자, 먼저 너네끼리. 와, 이쁘게 나온다. 자, 하나, 둘, 셋. 이렇게랑 이렇게도 한번 찍어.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찍어줘.
네, 알겠습니다.
여러 장.
네. 찍을게요.
이거야 먼저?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선생님 다리 기자 이렇게.
<laughs> 하나, 둘, 아니, 앞에. 선생님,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지금 50분인데 우리가 어차피 6교시 끝나면 몇 분에 끝나지? 20 반이니까 15분에 모이자.
2시 반. 2시 반, 2시 반.
15분에 여기서.
가자, 우리 뿅 하러 가야 돼.
네.
야, 빨리 뛰어병 하자.
띠어삐어이 뭐야?
야, 뛰어병.
자, 야, 여기서.
얘들아, 얘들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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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서. 하나, 둘, 뿅, 뿅 하고 뛰는 거야.
야, 뛰어, 뛰어, 뛰어. 일단 여기 사진 찍.
자, 아, 빨리, 빨리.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니, 아니.
다시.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아니, 너무 이상한가? 다시 해야 되나? 뭔가 애매한가?
야, 한 번만 더, 얘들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너무 안 보여, 애들이 다.
애들 다 보이나?
이거 못 됐어, 됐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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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늘릴 수 있어.
진작에 좀.
하나, 둘, 셋.
둘, 셋.
야, 이거 기울여서
선생님, 얘가 선생님 때리기 하자는데 이거 말이 되는 게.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벌써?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좀 이따 해줘.
왜, 뭘.
우리 선생님 때리기
선생님 때리기 아.
태권도 배우려고. 맞아.
와, 너희 쌤 정말 너 몇 반이야?
나도 나오게.
뭐하냐, 우리?
Hi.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는 거야. 영상.
얘들아, 우리 힘들다.
우리 반 단합력 최고야.
아, 시끄러워.
우리 여자애들끼리 그런 사진 찍었어.
맞아, 우리 마피아.
어쩌라. 우리
찍어, 아직 안 찍었잖아.
아니, 은서야, 내가.
우리 마피아도 같이 했잖아, 다 같이.
은서 모공보기. 야, 너
너네 반 아직 그런 거 없지?
야,
이거 물고기처럼 나오는 카메라야.
야, 이거 이렇게 깨먹을 것 같아, 정원아.
어머, 어머.
안녕. 안녕.
특종. 지연아, 이거 어떻게 켜?
그거 켜졌어.
안 켜졌는데? 아, 됐다.
아니, 모르네요.
이게 무슨.
사연이야? 사연이 아니야. 사연아. 아, 사연아. 응? 이뻐?
저기도 찍어.
야, 도원아, 나 동생이 생겼어.
어.
어려워. 이야, 오! 그랬어. 조금 더 높여봐. 조금 더 높여봐.
얘한테 부담을 줘. 지금 애기들 해코지 하셨어요? 서서 나오면 좀 그래요.
저희는 애기들을 만날 거예요. 애기들이 친화력이 비비지게 좋아요.
야, 이거 어떻게 끄냐?
양파야, 애기야?
지연아, 이거 꺼줘.
어떻게 꺼?
너무 용량이 꽉 찰 것 같은데? 멈추자, 이제.
어떻게 꺼? 야, 은서야, 이거 어떻게 끄니? 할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같이 want it, baby, we party. Want it, baby, we party. Yeah, I want it, I want it, yeah, I want it. Yeah, I want it, I want it, yeah, I want it. Yeah, I want it, I want it, yeah, I want it. Yeah, I want it, I want it, yeah, I want it. 월화수목금토일이 모두 따분해. 다 같이 working through the sea. We gonna party tonight. 푸른 빛깔 옷을 입고 diving to the sea. 손에는 blue martini. 오늘 밤새 놀 준비해. 난 해변 위를 바다 위에 내 모습 baby. 야자수 그늘 아래 누워 feel the wind. 기분은 마치 airplane. 따분했던 내 일상을 저기 저 바다에 던져 훨훨 날아가.